자, 여러분 보시면 저희 지금 간단하게 배운 거 다시 해볼게요. 영상을 잠깐 찍어야 돼서. 자, A는 오라 했을 때, 자, print A는 <clears throat> A다. A 값이 나온다. 이렇게 하면 A가 뭐라고 나오죠? 당연히 오라고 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A에다가 삼을 더해주게 되면 A의 값은 팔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기호는, 이 식은 이렇게 축약해서 쓸 수 있어요. 얘, 얘랑 얘랑 같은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잠시만요. 그리고 자, 이거 다음에 B에다가 이제 true라는 그냥 값을 넣게 되면 얘는 뭐 무조건 실행이 되죠. 왜, 왜 무조건 실행이 되죠? B가 그냥 진, 참이니까 if문이 조건을, 조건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검사를 하죠. 얘가 진실인지 거짓인지. 근데 이 B가 뭐예요? 그냥 참이죠. 그러니까 그냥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말 그, 그리고 마찬가지로 만약에 age라는 값이 나이가 스물두 살인데 <coughs> if age가 이십보다 크면 성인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얘가 뭐로 바뀌어요? 이게 이십이면 이십이가 이십보다 크죠, 여러분? 그럼 이거 뭐예요? 참이죠. 그래서 여기가 true가 되면서 if문이 검사를 하죠. 검사했는데 얘가 뭐예요? 참이죠. 그래서 얘가 실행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저희 뭔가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잠깐 나온 and와 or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게 난 좀 더 많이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논리연산자라고 찾아주시면 돼요. 논리연산자. 그러면 이게 이 산술연산자와 논리연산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이제 길어지니까 혹시 나는 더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찾아보시고 물어봐주셔도 됩니다. 논리연산자, 산술연산자라는 게 있어요. 얘는 이제 논리회로 같은 데서 나오는 건데 적어놓을게요, 밑에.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저 강사가 스무 살 이상입니다, 여러분. 자, 강사의 나이는 이십 살 이상이다. 참인가요? 참이죠. 자, 강사의 키는 백 센티미터 이상이다. 참인가요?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자, 강사의 나이는 이십 살 이상이고 키는 백 센티미터 이상이다. 참인가요? 참인가요? 네, 참이죠, 이거. 거짓말이 없잖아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강사의 나이는 이십 살 이상이거나 키는 백 센티미터 이하이다. 여러분, 이 문장 참인가요?
네.
참이죠. 왜냐면 키는 백 센티미터 이하는 아니지만 앞에 이십 살 이상이잖아요, 저는. 근데 이십 살 이상이거나 키는 백 센티미터 이하라면 둘 중에 하나만 참이어도 참이죠. 이게 and랑 or입니다. 자, 볼게요. 자, 한번 잘 보세요. A는 오고 B는 십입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자, 봅시다. 자, 여러분, A가 삼보다 크고 참인가요? 그리고 B는 오보다 커요. 참일까요? 참이죠. 음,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A가 삼보다 크고 B가 오보다 작다. 이거 참일까요? 거짓이죠. 자, 이 규칙으로 말씀드리면, 자, 보여드릴게요. 참 and 참, 이거 뭘까요? 참이죠. 참 and 거짓, 이게 뭘까요? 거짓이죠. 거짓 참은 똑같으니까 그냥 생략할게요. 이거 앞뒤 바꿔도 똑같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 논리연산자는 앞뒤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 자, 거짓 and 거짓, 이거 뭘까요? 거짓이죠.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참 or 참, 뭘까요? 참이죠. 참 or 거짓, 참이죠. 그럼 이거 왜 참인지 아시겠나요?
네.
둘 중에 하나만 참이요, 참이에요. 그러면 참, 아, 거짓 or 거짓, 뭘까요? 음, 자, 그럼 여러분 한번 볼게요. 이거 뭘까요?
참.
참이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참 or 거짓 뭐죠? 이렇게 줄여가면서 쓸 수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마찬가지로 뭐 이게 여러 개 섞여 있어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도 이렇게 풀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까지 좀 설명을 맞춰볼게요. 지금 뭐뭐 배웠냐면 이 간단한, 네, 잠깐만요. A는 오일 때 얘랑 얘가 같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clears throat> 원래 변수에다가 이 값에다가 더해준다, 이런 뜻이라고 배웠어요. 그리고 이 true랑 false는 말 그대로 참과 거짓을 뜻하는 이런 변수 값이라고 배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와 or 이 연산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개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